여름은 천연으로 뜨끈뜨끈해요. 오히려 모낭한테는 좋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좀 싸요. 네, 안녕하세요. 모두모의원 대구점 원장 이수익입니다. 자, 오늘은 상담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모발이식은 굉장히 도대체 언제 하는 게 제일 좋냐라고 하시고, 왜 그런 질문을 하시냐면은 여름엔 덥잖아요. 땀도 굉장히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 여름에 하면은 뭔가 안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겨울에 하겠다, 이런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또 실제로 그 영향 때문인지 겨울이 완전 성수기고 여름이 조금 비수기긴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요때 하시는 게 좀 싸요. 네. 여름에도 제가 지금 10년 가까이 수술을 하면서 여름에 하시는 분들 결과가 나오잖아요. 근데 차이가 없어요. 근데 그런 통설이 있을 수 있는 게, 사실 여름에 하시면은 세균 번식이 쉽죠. 뭐 음식도 빨리 상하고 엄청 많은 구멍을 뚫어놓고 수술을 하게 되면은 세균이 번식할 수도 있고 곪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생착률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사실 큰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렇게 세균이 번식할 정도로 의사들이 냅두지도 않고 저희가 항생제를 처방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항생제만 잘 복용을 하신다면 세균이 번식하지 않아요. 그리고 두피는 혈류가 굉장히 좋은 곳이거든요. 제가 응급실 근무할 때도 두피는 진짜 막 이렇게 얼기설기 꼬매놔도 다 붙어요. 근데 여름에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덥잖아요. 덥다는 거는 다르게 얘기하면 혈류가 팽창돼 있다는 거죠. 다치거나 하면 물리치료 받으러 가잖아요. 그럼 물리치료 받으면 뭐 하죠? 되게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대놓죠. 파스 뜨끈뜨끈하게 해주죠. 여기에 혈관을 팽창시켜서 혈액순환을 좋게 해가지고 백혈구들이 빨리 와서 이 노폐물을 교환하고 뭐 세균을 잡고 해가지고 스스로 치료를 하는 이 면역력을 높여주는, 병원에 와서 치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옆에 레이저 치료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이 다 뜨끈뜨끈하게 해서 좋게 해주는 건데, 여름은 천연으로 뜨끈뜨끈해요. 혈류가 굉장히 좋단 말이죠. 그래서 수술을 받으시고 하면은 오히려 모낭한테는 좋다고 할 수가 있겠죠. 반대로 겨울에 하시잖아요. 그러면 세균 번식이 없죠. 사실 항생제 복용을 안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대신 뭐냐면 춥죠. 추워서 이게 모자를 안 쓰고 밖에 나가면은 이 춥기 때문에 혈관이 수축됩니다. 혈관이 수축되면은 또 생착률에 영향을 주고 되게 가늘게 날 수가 있어요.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서 따뜻하게 지내셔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어요. 제가 전문으로 하는 비절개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두피를 이만큼 째가지고 꼬매고 이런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날 본인이 머리 샴푸하시고 머리 다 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땀 흘렸다 잘 씻어주시고 잘 말리고 항생제 복용 같은 거 잘 해주신다면 오히려 생착률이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계절 말고 생착률에 좀 나쁜 영향을 주는 습관들 같은 게 좀 있어요.
계절보다 생착률에 영향을 주는 것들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담배 있죠? 그러니까 혈관하고 연관지어 생각해 보시면 돼요. 혈관을 수축시키는 습관들은 굉장히 좋지가 않죠. 그래서 뭐 스트레스 받으면 그렇잖아요. 스트레스 받으면은 혈관이 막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있고, 오늘은 이 여름에 수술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 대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